안녕하세요, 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추천드리면서 뭐 기능성 자켓이라든지 바지 항상 뭐 고어텍스급, 고어텍스에 버금가는 성능, 예, 뭐 이렇게 말씀드려왔는데, 사실상 고어텍스에 예전마, 예전만큼 가격이 비싸진 않습니다. 예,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고요. 예, 많이 떨어져 있는데 그래도 현재 아직까지는, 예, 다른 기능성 원단들에 비해서, 예, 어느 정도의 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가격선을. 예. 그리고 뭐 대체적으로 사이즈가 다 있는 고어텍스 자켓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 예, 십만 원 밑으로는 아직까지 좀 찾기가 힘들고요. 십만 원이 넘어가는, 예, 이월된, 예, 십만 원이 넘어가면 이월된, 뭐 신상, 예, 뭐 아니면 뭐 신상 나와서 이월된 지가 얼마 안 된 상품들은 아직까지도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쭉 구가하고 있고요. 자, 말 그대로 고어텍스입니다. 고어텍스. 자, 고어텍스, 어, 뭐 따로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보셨, 보신다면은, 어, 뭐 설명 예전에도 한번 추천을 드렸는데, 예전에 전 사이즈가 다 있을 때, 예, 한번 추천을 드렸을 거예요. 예. 자, 방수와 투습 기능이라는 고어텍스, 예, 팩라이트 소재를 사용한 방수 자켓, 친환경, 예, recycle 고어텍스 적용. 자, 안감이 없어서 초여름까지 착용 가능하고요. 이 설명 한번 이렇게 쭉, 예, 한번 보시고, 예, 그리고 디테일 사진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사이즈. 예. 자, 뭐 구십오, 지금 뭐 십만 원 이하에 나와 있는 고어텍스 자켓들 전부 다 구십오 사이즈는 무조건 있을 거고요. 예, 구십오 떨어지면 이제 십만 원 밑으로 이제 떨어지는데, 얘는 지금, 예, 백십 사이즈가 있습니다. 백십. 백십 있습니다. 자, 백십이 있고요. 어, 가격은 지금 육만 원입니다. 예, 지금 제가 팝업을 차단해 가지고, 예, 뭐 여기 지금 들어오면서 쿠폰을 받지 않았는데 지금 칠만 원 돼 있죠. 예, 칠만 원 되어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예, 쿠폰 받으시고 할인 받으시면 육만 오천 원에 지금 무료 배송입니다. 자, 여기 지금 바로 위에 칠만 원대, 여기도 전부 다 지금 백십 사이즈는 다 있고요. 예, 구십오는 무조건 있고 백십 사이즈 다 무조건 다 있습니다. 쭉 올라오면 뭐 팔만 원대까지도, 뭐 십만 원 넘어서까지는 뭐 선택의 폭이 이제 뭐 다양해지니까 뭐 굳이 필요가 없고요. 육십, 아, 육만 오천 원, 어, 뭐 칠만 칠천 원. 여기 지금 구십오 그리고 백십 사이즈가 있으니까, 어, 뭐 현대 H몰, 네, 들어가시면서 쿠폰 바로 받으시고요. 네. 여기 보시면 뭐 국민카드, 뭐 카드 이용, 뭐 즉시 할인, 뭐 포인트 이런 거 뭐 쿠폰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뭐 다른 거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거 다 받으셔가지고, 자, 백십 사이즈 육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요게 만약에 품절되면은 그 다음 현대백화점 말고요, 그 아래 롯데백화점도 지금 뭐 칠만 원대, 예, 구매를 할 수 있고, 백십 사이즈 기장 칠십오, 자, 어깨 넓이 오십이, 예, 백십입니다. 요 백십, 구십오는 항상 있고, 뭐 지금 기장이 지금 백오하고 칠십사, 칠십오, 예, 어깨 넓이가 오십, 오십이, 뭐 약간 차이가 나는데 이게 차이가 뭐 아주 오피스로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백오 착용하신 분들 중에서도 큰 백오 착용하신 분들은 착용해도 무난할 것 같아요. 예. 자, 네파, 예, 네파 바스토라고 치시면 되고요. 네파 바스토. 예, 보시면은 육만 오천 원. 예, 그대로 클릭하시면 되고요. 어, 칠만 사천 원. 예, 똑같습니다. 여기나 여기나 그대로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펼쳐집니다. 예, 육만 오천 원, 칠만 칠천 원. 아까 전에 보셨던 칠만 사천 원 전부 다 지금 구십오나 백십 원 다 있으니까 어, 뭐 필요하신 분들 한해 가지고, 예, 저렴하게, 예, 이월된 고어텍스 자켓 구매하실 분들 뭐 육만 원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상품평은 뭐 예전에도, 예, 예전에 제가 작년이죠. 예, 전 사이즈 다 있을 때도 한번 추천드렸었는데 어, 따로 설명드린 거 없을 것 같아요. 요게 작년쯤에, 예, 요쯤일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